비도 오고 일어나기 싫었는데 막상 오니까 비도 그치고 해도 쨍쨍하면서 처음 뛰어봤던 코스 뛰게 돼서 너무 기분 좋았어요.
원래 여기 잘 안 와보던 길인데 산책로처럼 잘 돼 있고 산길이어가지고 시원하고 뛰기 좋더라고요.
코스 너무 좋았고요. 숲길 지금 너무 예뻤고 하늘도 너무 예뻐서 좋았습니다.
처음에 아침에 비가 와서 많이 걱정했는데요. 개고 나니까 너무 경치도 좋고 개운하네요.
이제 환경도 생각 많이 하고 같이 달리면서 탄소 제로 어떻게 해볼까 이런 얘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와야 된다. 우리가 안 오면 누가 오냐 이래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환경 인식은 최근에 남극이랑 북극에서 얼음 녹아내리는 거 보면서 아 이제 좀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고, 이게 다이어트랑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처음에는 내가 뭐 찐지도 빠진지도 모르는데 어느 순간 보면은 날씨 변화한 것처럼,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좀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광진에서 이런 좋은 행사 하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환경에 관심이 있는지 몰랐는데 굉장히 뜻깊은 대회인 것 같아요.
뭐 이런 메달이라든지 이런 부스 같은 게 정말 진짜 환경을 위하는 그런 취지에 잘 맞는 마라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중간중간에 화이팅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힘이 많이 됐어요. 그래서 다음에 또 하면은 참가하고 싶습니다.
탄소 중립을 위해서 이런 좋은 행사에 같이 참여하게 돼서 뜻깊고요. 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마라톤 하기 너무 좋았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 아이도 살아가야 할 지구잖아요. 그러니까 좀 느낌이 더 다르더라고요. 정말 건강하게 우리 지구도 살리고 우리도 사는 방법으로 달려야지라는 마음으로 뭐 새활용하고 재활용하는 것도 더 많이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달렸습니다.
국내에서도 이런 좋은 행사가 계속 된다는 거 보면서 저도 조금씩 이렇게 관심 갖고 뭐 텀블러를 사용한다든지 좀 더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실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러닝 좋아하는 만큼 지구온도 낮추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백 퍼센트 참여하겠습니다. 와!
우리 세대에 이런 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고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이런 운동이 계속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부터 뛰니까 기분도 좋고 취지도 되게 좋은 것 같고 마라톤이 또 열리게 되면은 할 것 같아요. 또.
저도 앞으로 이 탄소 중립을 위해서 더 많이 실천하고 노력하기 위해서 꼭 참석할 겁니다.
광진에서 하는 좋은 행사들 계속 참여하겠습니다. 화이팅!
제로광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토템, 광진 토템이었습니다.